콩쥐의 장보는 날.
아휴, 주방 세제가 똑 떨어졌네. 콩쥐야, 소설책 그만 보고 나가서 세제 좀 사와라. 친환경으로.
친환경? 어머니도 참 유난이시네요. 세제는 잘 닦이기만 하면 그만.
환경보호 몰라? 어여 갔다 와.
세제가 다 거기서 거기 아닌가? 친환경 세제는 또 어디서 찾아?
어? 아씨, 친환경 찾으셔요? 아, 여기야 여기.
오!
자, 맘껏 보쇼.
수질 오염 없는 무공해 주방 세제? 무공해라니까 친환경 맞죠?
걸음 걸음.
잠깐!
무공해 표현이 있다고 그대로 믿고 사면 안 돼요. 이 제품처럼 생분해도가 우수한 계면활성제 사용으로 수질 오염 저감 기여가 올바른 표현이에요.
친환경 제품을 고를 때는 꼭 환경성 표시 광고의 기본 원칙을 지킨 제품을.
저 그런데 갑자기 누구세요?
그러게 말이야. 댁들은 도대체 니시길래 남의 장사에 훼방을 놓아. 무공해라고 쓰여 있으면 당연히 친환경이겠지.
아,
저희는 관청에서 허위 과장 광고 단속 나왔습니다.
이 주방 세제가 수질 오염도 없고 무공해라는 근거 자료 있으십니까?
전 그냥 세제만 사서 빨리 가고 싶은데요.
환경성 표시 광고를 할 때는 사실에 근거하여 구체적으로 표현해야 합니다.
객관적인 근거로 입증할 수 없는 표현들은 맘대로 사용하시면 안 돼요.
음, 그럼 인체 무해, 무독성, 유해물질 제로 표현도 잘못된 거죠?
네, 근거 자료 확인해보니까 유해물질 다섯 개만 불검출됐네요. 이 세상에 유해물질이 다섯 개만 있나 봐요.
고작 유해물질 몇 개 안 나온 걸로 제로는 무슨, 이 장사꾼 심각하네.
콩쥐야, 너 여기서 뭐하니?
아, 팥쥐 언니!
엄마가 너 세제 공장 갔냐고 빨리 오라던데.
그럼 친환경 세제 좀 같이 골라봐.
친환경? 그거 어떻게 고르는데? 이 지지배들은 세제를 공장 체험으로 만들어 오나? 설마 친환경 세제가 뭔지 몰라서 오래 걸리는 거야?